저희가 총 열다섯 번의 공연을 하면서 어, 적당히 뭐 잘 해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크게 기억력이 좋지 못해서 옛날에 내가 어떻게 했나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뭐 지금 여기 있는 거 보면 잘했을 거라 생각해요. 네,
저 편지 읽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렇습니다.
오! 오! 내 말이 맞았네.
아주 잘 알아요. 아니라는 거. 그냥 이 생각이 지금 잘 안 돌아가는 상태라. 맞아요. 끊겼다가 맞아요. 원래 평소에 그냥 말만 하면 괜찮은데 공연을 하고 나면 말을 잘 못해요.
다 위험한지.
아무튼
주연이도.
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거면 됐다 생각합니다.
목이 맸는데?
네, 감사합니다.
내 말이 맞네.